국토부에서 이제 영업용 넘버 관련해가지고 개편한다고 뉴스에서 막 떠들고 막 그랬잖아요.
아, 예, 알고 있어요.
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다들 이제 겁이 나서 넘버를 못 사는 거예요. 어, 어떤 어떤 얘기로는 뭐 넘버를 공짜로 준다는 얘기도 있고 막 이런 얘기도 있고 막 이런 얘기도 있고 저런 얘기도 있고 막 있고 하잖아요.
네네네. 네네.
그 사람들이 넘버를 안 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
아,
넘버가 하락이 되는 거죠. 사는 사람들이 없으니까. 자, 그런데 결정이 났습니다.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하실 거예요?
예, 광폭 윙바디를 알아보고 있거든요.
광폭 윙바디. 뭐 콜바디 하실 거예요?
네. 네, 지금 우선 생각은, 네,
어, 넘버는 구매 예정이시고.
네, 지금, 아니, 다 고민 중이거든요.
<clears throat> 네.
지금 뭐, 새 차랑, 새 차도 알아보고 있는데, 뭐, 오래 걸린다고 알고 있고, 그래서 저는 이제 일을 지금 한 달 정도 쉬었어.
네. 네, 시간이 좀 걸립니다.
하게 되면 이제 오월 달이나 유월 달 정도에 바로 시작해야 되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제 새 차는 안 나온다고 이제 들은 게 있어가지고 중고차 쪽으로 알아보고 있는데, 번호판도 지금 임대도 알아보고 있고 이제 뭐 구입을 해서 할지도 이제 지금 엄청 고민 중이거든요.
맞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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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은 팔레트 여덟 장 기준으로 먼저 보시는 거죠.
네. 네네.
오토를 원하세요?
예, 이제 오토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오토를 원하세요? 자, 일단은 뭐 차는 뭐 보면 되는 거고, 음, 요즘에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여덟 장 기준에 오토 차량들이 어, 중고 구하기도 되게 어려워요.
네. 네.
쉽지가 않아요.
아, 그래요?
예. 이게 예를 들면은 스틱, 뭐 스틱 하시다 그러면은 조금 내가 선택의 폭이 좀 있습니다.
네.
예.
어떤 선택이요?
여러 차를 여러 대를 보고서도 내가 고를 수 있, 있지만 오토 같은 <laughs> 경우에는 나와 있는 거 거의 하셔야 되는데, 근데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 뭐냐면 오토 차량들은 거의 거진 보면은 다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도 짧은 것밖에 없어요.
아, 여러 개요? 네네네.
왜냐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.
네네네.
예, 그래서 뭐 딱 차를 딱 보시더라도 뭐 마음에 안 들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. 예, 일단 차는 일단 그렇고, 넘버부터 좀 설명을 먼저 한번 드릴게요.
네네.
현재 넘버는 연식 좋은 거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넘버는 현재 이십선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생각보다 많이 내려갔네요.
내려갔죠. <laughs>
어, 삼천 중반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넘버를요?
네.
이게 뭐냐면 작년 십이월 때까지만 하더라도 <clears throat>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만큼 그렇게 됐었어요.
네네. 네네.
근데 이게 올해 한 이, 삼월 정도에 국토부에서 이제 영업용 넘버 관련해가지고 개편한다고 뉴스에서 막 떠들고 막 그랬잖아요.
네네. 아, 예, 알고 있어요.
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다들 이제 겁이 나서 넘버를 못 사는 거예요. 어, 어떤, 어떤 얘기로는 뭐 넘버를 공짜로 준다는 얘기도 있고 막 이런 얘기도 있고 막 이런 얘기도 있고 저런 얘기도 있고 막 있고 하잖아요.
네네네. 네네.
그 사람들이 넘버를 안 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
아,
넘버가 하락이 되는 거죠. 사는 사람들이 없으니까. 자, 그런데 결정이 났습니다. 아직 발표는 안 했어요. 국토부에서 발표는 안 했는데, 근데 이미 결정은 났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안 건드릴 거예요. 여기서는 이런 삼 점 오 톤, 오 톤, 십 톤 이런 건 안 건드려요. 뭐만 건들 거냐면은, 자, 운수회사 넘버인데 이십오 톤 추대다 넘버.
그, 그 당시에 개별로 뭐 이십오 톤 추대를 살려고 하면은 육천, 칠천 정도 막 하고 그랬었는데, 그러니까 이걸 잡겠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. 최종 결론은.
네네, 알고 있어요.
이제는 그러면 개별 넘버랑 용달 넘버 요거는 관계가 없구나 해서 다시 이제 복귀는 할 거예요.
구입하는 비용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내려갔네요.
내려갔죠. 예.
네.
그래서 지금 만약에 뭐 솔직히 그래요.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빚을 내서라도 넘버 살 수 있으면 사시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얘는 어차피 어, 그 이상으로 복귀를 할 겁니다.
네네네. 예, 예, 예.
예, 무조건 삼 천, 삼 천 중반 이상 넘어갈 거예요.
네, 번호판 정도는 이제 현금으로 하면 되는데 차량이 전액 할부가 좀 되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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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거는 실용에 따라 다른데요.
네네.
뭐 삼 점 오 톤 같은 경우 어떤 분들은 전액 할부 그 이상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래도 키로스를 그래도 십만 안짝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.
현대 걸로 보신다고 하셨죠?
예, 예. 삼 점 오 톤 카고, 광폭 카고 차량에 그 번호판 달려있는 차량이 있어요.
예. 네.
그거를 만약에 제가 쓰려고 하면 비용이 좀 많이 드나요?
네. 네.
임시로 쓰, 만약에 제가 여기서 번호판이랑 이제 새 차를 계약하면 어차피 그 방금 얘기한 것처럼 막 오 개월 정도 막 기다려야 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지금 놀고 있는 차가 한 대가 있어요.
예.
그거를 제가 쓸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? 장인어른이 원래 하던 건데 그 차를 지금 사용을 안, 안 해요.
예. 그러니까 너무 달려있고 명의는 지금 장인어른 명의 돼 있고요.
네네네. 네, 그렇죠.
당분간은 그 차를 타다가 새 차 나오기, 나오기 전까지 그 차를 타다가 나오면 이제 새 차로 가신다.
네. 네네. 네네네.
어, 가능합니다.
만약에. 근데 그게 뭐 비용적으로 좀 많이 들어가는, 제가 이제 뭐 카드도 만들어야 되고,
아니에요. 유류카드는 장인어른 거기서 쓰시면 되는 거고 보험만 이제 바꿔주셔야죠. 영업.
그러니까 보험 같은 경우도 그냥 일 인 추가로 해가지고 뭐 이제 뭐 어차피 보험은 들어가 있으니까.
네. 아, 들어가 있어요?
예. 예.
그냥 운영하시면 돼요.
그럼 뭐 사업자라든지 뭐 이런 게
아니, 사업자도 당연히 명의 바꾸면 안 돼요.
그죠. 아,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.
예. 예, 명의 바꾸면 안 돼. 그냥 운송자격증 있으시잖아요.
네네네.
그냥 운-, 운영하시면 돼요.
아, 별 뭐 그런 건 없고요.
보험만 들어놓고 신차 주문해놓고 신차 나오면은 이제 그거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.
아, 그렇게 비용 안 들고 해도 되는 거. 아, 저는 또 뭐 이전해야 되고 뭐.
이전하시면 선생님 새 차 못, 못 사요.
아, 그래요?
예, 왜냐면 영업용 넘버는 이전되는 순간 육 개월 동안 또 명의 이전이 안 돼요.
아, 그래서 우선 아까 뭐 중고 나와 있는 건 이거 하나인가요?
예. 지금 오토, 오토로에서 십만 원, 요 차 이십이 년에 만 육천 킬로미터 탄 거.
네네.
예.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아, 여기서 좀 가성비적으로 그냥 내가 바로 해야겠다 그러면 가성비 생각하면 지금 하시는 거고, <clears throat> 내가 돈은 조금 더 들어가되 새 걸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좀 기다렸다 하시는 거고. 고민은 차를 한번 보고 고민해 보실래요?
우선 차 이거 지금 볼 수 있는 건가요?
네.
어, 차는 완전 다 그냥 새 거던데.
새 거예요. 뭐 새 차 하실 필요가 없죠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Uh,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